이 민족의 명산, 시흥 소래산에 정기를 받으러 왔습니다.
아, 예. 서울특별시민 오늘 소래산 오셨는데.
네. 아우, 북한산 못지않게 소래산 멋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정말 좋습니다. 네, 바람도 아주 시원하고 아주 좋습니다. 힘!
예.
오늘 소래산 3개월 만에 다시 찾았는데 역시 좋은 산입니다.
예, 소래산은 명산이죠. 아, 왜 이리 쌕쌕거리세요? 예?
아, 네, 4km 뛰었습니다.
4km 뛰고 이렇게 쌕쌕거리면 어떻게 합니까?
예, 막판 4분대로 뛰었습니다.
예. 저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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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배터리 해! 자, 연말이 해!
가자, 가자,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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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재파! 조심돼. 착지.
정상에 오이 아줌마 있으면 오이 좀 사 먹어야겠는데?
아하! 아하! 소래산! 기분이 어떠십니까?
이 민족의 명산, 시흥 소래산에 정기를 받으러 왔습니다.
아, 예. 서울특별시민 오늘 소래산 오셨는데.
아우, 북한산 못지않게 소래산 멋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정말 좋습니다. 네, 바람도 아주 시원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 예.
힘!
오늘 소래산 3개월 만에 다시 찾았는데 역시 좋은 산입니다.
예, 소래산은 명산이죠. 예, 우리가 또 이제 공수부대 거쳐서 정문까지 자 가도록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해! 자, 해! 해! 자, 해, 해!
네, 네.
서프라이즈!
오!
수염이 좋은 거.
와!
좋은 거.
야호! 최고!
지금 인천대공원에 피서 오셨습니까?
운동하러 왔는데 피서가 덤입니다, 덤.
예. 아, 좋습니다.
오늘 뭐 피서가 따로 없습니다.
예.
이게 피서입니다. 이게.
그렇죠. 뛰고. 이 메뉴가 뭡니까?
여기 추어탕입니다. 맛있는 추어탕입니다.
앙골 추어탕.